김민경의
이민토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김민경 변호사님과 이민토크 나눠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 이슈 하나가 있었습니다. 지난 6월 30일에 의회가 EB-5 지역센터 프로그램을 갱신하는 법안을 제정하지 못한 채로 법안이 종료가 되어서 앞으로의 EB-5 지역센터 프로그램의 향방과 또 이를 대신할 만한 대안에 대해서 궁금증을 많이 주고 계신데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많은 한국인 투자자들이 이용하고 계셨던 지역센터를 통한 간접 투자 이민의 대안으로 EB-5 직접 투자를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EB-5 직접 투자는 몇 가지 측면에서 EB-5 지역센터 프로그램과 구별이 됩니다. 첫 번째로는 먼저 지역센터를 통한 간접 투자의 경우에 새로운 회사, 저희가 NCE라고 부르고 있어요. 요 New Commercial Enterprise를 지역센터가 설립하고 이 회사를 통해서 간접적인 형식으로 일자리 창출을 하는 회사 JCE, 저희는 Job Creating Enterprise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이런 회사에 융자나 혹은 지분 투자 방식으로 이제 투자가 이루어졌는데요. 이 직접 투자의 경우는 이렇게 간접 투자와는 다르게 이 투자자가 JCE에 투자를 하는 방법입니다.
네.
또 한 가지 다른 점은요, 지역센터를 통한 EB-5 프로그램은 대부분이 융자 형식의 투자 방식이었습니다. 투자자들도 융자 형식의 방식을 선호하시기도 했고요. 근데 이런 직접 투자의 경우는 이런 융자 방식의 투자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말씀해주신 EB-5 직접 투자는 어떤 장점들이 있는 건가요?
먼저 이 직접 투자 방식은 EB-5 지역센터 프로그램이 재연장을 요하는 그런 파일럿 프로그램이었어요. 이거와는 다르게 정상적인 입법 절차를 통해서 이루어져서 재승인을 요하지 않기 때문에 현재 EB-5 이 지역센터 프로그램이 겪고 있는 재승인에 관한 리스크가 없는 점입니다. 현재 미국 이민국에서도 이런 간접 투자 방식을 이용한 EB-5 지역센터 프로그램이 올해 6월 30일에 마감이 되었다고 이제 공지를 했는데요. 근데 요거는 이런 직접 투자를 통한 EB-5 투자자들의 청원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역시 또 공지하고 있습니다. 직접 투자를 통한 EB-5 신청은 가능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는 간접 투자 방식이 건설, 인프라, 부동산 등 투자를 할 수 있는 섹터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저희 투자자분들께서도 꼭 이런 쪽에만 투자를 해야 하냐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투자자들이 사업의 중요한 결정에 참여가 불가능한 구조였습니다. 간접 투자의 경우는요. 반면에 직접 투자의 경우는 투자자가 원하는 어떤 분야라도 투자가 가능하고 사업에 대한 직접적인 관여와 지배가 가능합니다. 또 한 가지 장점을 찾아보면요. 융자 방식의 이런 EB-5 지역센터 프로그램의 경우 투자자가 직접 사업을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투자자에게 돌아가는 이자율이 연 0.5%에서 1% 정도로 매우 낮은 투자 수익이 발생합니다. 그렇지만 이 본인이 직접 사업을 운영하는 직접 투자의 경우는 요거보다는 훨씬 높은 투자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말씀해주신 EB-5 직접 투자는 어떤 고려할 부분이 있는지도 한번 체크해 주세요.
고려할 부분 역시 있습니다. 직접 투자의 경우는 10명의 직접 고용 창출을 증빙해서 이 EB5를 통한 영구 영주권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EB-5 지역센터 프로그램의 고용 창출의 경우 저희가 보통 RIMS2나 IMPLAN 같은 이런 formula를 통해서 경제학자들이 계산한 고용 창출도 인정이 되지만 직접 투자자의 경우 투자자가 투자한 회사에서 계속적으로 주 35시간 이상 일하는 정규직 10명 이상의 고용이 일어났고 이 고용을 계속 유지하고 있음을 증빙해야 하는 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께서는 이런 부분에 대한 부담을 가지고 계시고 또 역시 이런 부분에 대한 고려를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뭐니 뭐니 해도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는 투자금 부분일 것 같은데요. 말씀해주신 EB-5 직접 투자는 투자금이 어떻게 되나요?
2021년 6월 21일 올해 캘리포니아 연방법원에서 판결이 하나 났어요. 그래서 2019년도 11월에 저 EB-5 투자금이 50만 불에서 90만 불 TA 지역 같은 경우는 인상이 되었는데 이 인상된 부분에 대한 무효화 판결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 무효화된 규정에 따라서 2021년 6월 21일부터는 직접 투자 방식의 EB-5 또한 최소 투자금이 원래 TA 지역 50만 불, 그리고 TA 지역이 아닌 경우에는 100만 불로 돌아간 상황으로 직접 투자를 통한 EB5의 경우도 현재 TA 지역의 경우는 50만 불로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 영주권을 받을 수는 없지만 미국 내에서 사업을 하시면서 배우자가 미국 내에서 취업도 가능하고 자녀분들도 국립학교에 보낼 수 있는 E2 비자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E2 비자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투자금을 40만 불에서 50만 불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EB5를 통한 직접 투자 50만 불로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면 이런 E2를 고려해 보시는 분들도 E2의 대안으로 한 번쯤 이 직접 투자를 생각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단 EB-5 직접 투자의 경우에는 한국에서 진행하는 케이스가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직접 투자의 경우 우리나라에서 대부분의 EB5를 신청하시는 분들은 regional center를 통한 간접 투자 형태로 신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뤄본 전문가들이 없어서 꼭 진행하실 때 EB5 직접 투자를 해보신 경험이 있는 그런 전문가, 전문 변호사, 전문 업체와 상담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 EB5 직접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국민이주에 연락해 주시면 저희가 정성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럼 오늘 김민경의 이민토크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